안녕하세요. 교장선생님의 식탐 시간입니다. 지금 제 앞에는요, 겨울눈이 굉장히 큰 그런 나무가 있습니다. 이렇게 보니까요, 줄기에 하얀 점처럼 생긴 피목이 있고요. 이렇게 보니까 작년에 잎이 떨어진 흔적인데요. 옆은이 굉장히 큰 걸로 봐서 잎이 굉장히 큰 식물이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요, 이렇게 겨울눈이 이렇게 나고 그 위에는 방향을 틀어서 이렇게 나죠. 그 위에 또 다시 이렇게 틀어서 요 끝눈은 굉장히 큽니다. 요 끝눈은 키를 크기 위한 그 잎이기 때문에 다른 눈보다 세력이 더 왕성합니다. 그리고요, 이렇게 만져보니까요, 끈적끈적해요. 이렇게 끈적끈적하면 벌레들이 와서 요 새순이 돋아날 때 먹는데 어려움이 있겠죠. 지금 보시는 이 식물은요, 칠엽수입니다. 이렇게 보면요, 잎이 떨어진 자리에 점처럼 동글동글하게 돼 있는 것이 있는데요. 요게 잎으로 영양분과 물을 보냈던 관다발 흔적이죠. 관다발 흔적. 그리고 여기 잘 보니까요, 여기서부터 여기 제 손이 있는 곳까지가 1년 근 거예요. 여기 흔적이 보이죠? 예. 예. 오늘은 칠엽수의 겨울 모습을 관찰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